좋은아침. 어제는 보라색 본 김에 보라색으로 아주 <laughs> 많이 또 놀다가, 어머나 세상에 너무 어지럽다. 뭐, 잘 된 거 하나 있나? 맞네. 요거는 참 잘 된 거 하나 나오기가 여러 장을 백 장도 이백 장도 치지만 잘 된 거 하나 나오기가 뽑기가 어렵답니다. 이거 못 쓰는 애들, 이쪽은 보류. 아이, 보류. 자꾸 이제 협상을 해서 눈이 낮아집니다. 아휴, 참나. 어. 색깔이 착해. 요렇게네요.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빨간색으로 한 장 그리고 하루 종일 놀겠습니다. 추워도 나오니까 아주 좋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한 주말 시작하세요. 안녕. 어머나.